십삼 번 넓이를 이용해서 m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각각 구하기가 번거로워. 근데 두 넓이의 차가 주어져서 우리는 요 넓이를 C라고 놔보자 이거지. Y는 에프엑스, 에프엑스는 엠엑스 플러스 이. 그러면 요 녀석, 요 녀석은 y는 에프이가 될 거라 이거지. 정리해보면 b 더하기 c라는 녀석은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삼차함수 사분의 일 x 세제곱 이분의 일 x에서 에프이 값을 빼서 적분하면 될 거고, a 더하기 c 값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번에는 직선 빼기 에프이 값을 구하면 되겠네. 두 식을 빼버리면 b 빼기 a는 b 빼기 a는 삼분의 이였고 적분하면 십육분의 x 네제곱 사분의 x제곱 이영 계산할 거고 이분의 m x제곱 이엑스 영을 대입할 거다. 삼분의 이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 빼기 이엠 더하기 사.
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엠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엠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쓸 수 있다. 답은 삼 번.